귀여워.
재밌나 보다.
오늘은 저번에 궁팡에서 받은 모래를 써볼 거예요. 크리스탈 모래인데 저희 집은 두부 모래를 사용하고 있어서 크리스탈 모래는 사용해보지 않았어요. 근데 선물도 받았고 해서 한번 사용해볼까 합니다. 일단 저희 집 기존 화장실이 3개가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어릴 때 사용하던 화장실인데 여기다가 담아서 한번 놔볼까 합니다. 기존 화장실 3개는 그대로 놔두고 그리고 여기다가 담아서 옆에다 하나 더 놔볼까 합니다. 아이들이 사용했는지 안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 일단 한번 뜯어볼까요? 요즘 같은 장마철에는 두부 모래가 또 습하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기에는 크리스탈 모래가 괜찮지 싶어서 오늘 한번 뜯어봅니다. 부어볼게요. 엄청 입자가 고운 것 같아요.
설탕도 꼭 먹을라.
근데 여기 나와있기에 먹어도 무해한 성분이라고 하긴 하는데 일단 먹으면 그래도 안 좋겠죠. 안 먹는 게 좋겠죠? 만져보니까 엄청 생각외로 거칠거칠하지 않아요. 생각보다 많이 안 아프고 엄청 입자가 고와요, 생각보다. 근데 대신 이렇게 만졌다가 이렇게 딱 떼면은 잘 안 보이는데 흙을 만지고 모래를 만지고 나면은 남는 그런 손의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아직 있어요. 이렇게 막 부들부들한 사막화 같은 현상이 없다고 하던데 조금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여기 만져보니까, 손을 만져보니까. 일단 애들이 어디다 했지? 착, 착. <laughs> 이거 화장실이야. 자, 한번 뚜껑을 닫아볼까요? 화장실 옆에 놔두고 나서 애들이 여기 사용하는지 한번 반응을 지켜보도록 할게요.
냄새 맡아.
아이고, 발의 촉감도 한번 느껴보고. 도도가 크리스탈 모래는 처음이라서 지금 이게 뭔가 싶어하는 것 같아요.
아, 귀여워.
장난치는 거야? 가루가 진짜 많이 떨어지네요. 도도가 발을 한번 털었더니 바닥에 가루가 장난이 아닙니다.
귀여워.
재밌나 보다.
지금 촉감놀이 중이에요. <laughs> 촉감놀이. 귀여워.
좀 닦아봐야겠다.
레옹 씻었다. 아이고, 옹이 잘 쌌네. 레옹이가 처음으로 사용을 했습니다. 이 깔아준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썼어요, 레옹이가. 그럼 레옹이가 싼 감자를 한번 치워볼까요?
아, 이거 노라이 풀하네. 아, <laughs> 해보라요. 쬐끔 높네.
오, 되게 촉촉하다 해야 되나? 감자가. 근데 보니까 잔여물이 조금 많이 남아요. 이렇게 응고력은 그렇게 많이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미유 일로 와봐. 이 화장실이 미유가 아기 때 쓰던 화장실이에요. 그래서 지금 미유가 자다가 이제 왔어요. 미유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. 미유야, 너 너무 많이 커버렸다. 화장실이 너무 작아. 무슨 냄새야.
레옹이가 거기서 쉬어있어, 미유야. 미유도 크리스탈 모래는 처음 봐요. 미유가 두부 모래만 사용해봐서. 원래 모래를 바꿔주실 때는 한 번에 이렇게 바꿔주시면 안 돼요. 안 되고 섞어서 이제 점차 점차 바꿔나가는 게 맞아요. 근데 저는 그냥 한번 반응을 보기 위해서 테스트하는 거라서 그냥 한 번에 다 담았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미유는 이 화장실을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두부모래 화장실을 더 추천해요. 두부모래가 아이들 건강에도 좋고요. 일단 그리고 바로 버릴 수 있는 편리함? 단점이라면 아이들이 두부모래를 사용하지 않는 고양이들이 있어요. 그런 고양이들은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고 사는 거를 권유합니다. 일단 여기 있는 크리스탈 모래는 저희 집 애들은 그다지 많이 안 쓸 것 같아요. 미유는 역시 쓰던 화장실을 택했어요. 쓰던 화장실이 편한지 두부모래를 택했습니다.